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가장 섹시한 여성의 몸매. 심리학자 폴 로진과 동료들의 연구는 통통한 혹은 날씬한 여성의 몸매에 대한 선호를 조사했습니다. 그들은 미국인 남녀에게 매우 마른 몸매에서 매우 뚱뚱한 몸매까지 단계적으로 여성 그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여성들에게는 자신이 원하는 이상적인 몸매와 남성들이 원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상적인 몸매를 고르도록 했습니다. 여성들은 평균보다 마른 몸매를 택했습니다. 남성들은 평균적인 몸매를 꼽았습니다. 즉, 여성들은 남성들이 마른 몸매의 여인을 원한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데벤드라 싱은 여성의 몸에 대한 남성의 선호는 문화에 따라 달라지는 반면에 여성의 특정한 신체 형태에 대한 선호는 불변함을 발견했습니다. 건강하고 번식 가능한 여성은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이 영 점 육칠에서 영 점 팔을 보이고 건강한 남성은 영 점 팔오에서 영 점 구오의 비율을 보입니다. 즉 남자는 허리하고 엉덩이가 거의 비슷한 거죠. 이 비율이 낮은 여성들은 내분비 활동이 빨리 시작돼서 일찍 사춘기에 접어들고 이 비율이 높은 기혼 여성들은 임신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면서 비교적 늦은 나이에 임신에 성공합니다. 즉 여성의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은 미래의 건강 상태를 잘 알려주는 지표이기도 한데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담낭 기능 장애와 같은 질병들은 전체 몸에서 체지방이 차지하는 비율보다는 허리 대 엉덩이 비율 같은 체지방의 분포와 관련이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은 건강 및 번식 상태를 잘 나타내 주기 때문에 우리의 조상 남성들은 배우자를 고를 때 하나의 강력한 단서로 기능했을 것입니다. 심리학자 데벤드라 싱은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이 여성의 매력 정도를 잘 드러내는 단서임을 발견했습니다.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이 영 점 칠인 여성들은 영 점 팔인 여성들보다 더 매력적으로 여겨졌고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이 영 점 팔인 여성들은 영 점 구인 여성들보다 더 매력적으로 여겨졌습니다. 데벤드라 싱은 과거 삼십 년 동안 플레이보이 잡지에서 실린 누드 모델과 미인대회 입상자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동안 모델이나 미인대회 입상자들의 몸집은 점점 날씬해지는 경향이 있었지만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은 정확히 영 점 칠에서 미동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남성의 진화된 선호에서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은 중요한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성이 임신을 하면 이 비율이 크게 변하는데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이 매우 높아지면서 마치 임신한 것처럼 보여서 배우자나 섹스 상대로서의 매력이 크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즉 뚱뚱해져서 배가 나오면 매력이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 당신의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은 얼마인가요? 날씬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이라고 합니다. 모든 미인은 정확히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이 영 점 칠이었다고 하니 오늘 한번 여러분의 허리 대 엉덩이 비율을 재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